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에는 이 손금에 관한 그 안내를 좀 드리고자 합니다. 손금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끝까지 영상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손금에는 이 기본적인 뭐 오 대 선들이 있겠죠. 생명선, 두뇌선, 그 다음에 운명선, 재물선, 태양선, 이런 선들이 있는데, 이 손금에 관한 풀이와 해석도 너무 분분하고 뭐 다르기 때문에 어떤 뭐 확실하다, 완전하다 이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인간이 태어나면서부터 재물이나 부부의 운이나 자식의 운이나 건강의 운이나 이런 거를 다 가질 수 있게 태어나지는 못했겠죠. 그래서 그 부족한 것들을 채우면서 살아가는 것이 인생이 아닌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런데 그 손바닥 하나에 이런 운명들이 다 결정된다면 무슨 걱정이 있겠습니까? 이 손금은 계속적으로 변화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한순간, 뭐 예를 들면 초년 이런 때에 그 손금을 가지고 너무 단정적으로 생각을 하실 필요는 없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, 그래서 어지간하면 내 사랑하는 손인데 육체의 신체의 일부분이고 안 좋다 그래서 그 손목 자를 것도 아니라면 굳이 들여다보고 뭐 희노애락을 점칠 필요는 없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여기에는 사주, 좋은 사주도 있고 좋은 관상도 있고 좋은 이름도 있으니까 뭐 한 이십 퍼센트 그 정도의 운세의 영향으로 보실 수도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도 있습니다. 이 손금의 풀이를 제가 이렇게 많은 분들을 해보면 뭐 팔, 구십 퍼센트 이상은 좋게 풀이가 다 되지는 못합니다. 그리고 또 운세가 계속적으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좋고 나쁨만 가지고 마음 상하거나 이렇게 할 필요도 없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대부분의 손금들을 보면 팔, 구십 퍼센트는 운명선, 그 삶의 흐름을 읽어볼 수 있는 운명선, 그리고 재물과 명예를 관장한다는 태양선, 재물선, 이런 선들이 대부분 나타나지 않는 그런 경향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특히 이 손금을 볼 때 남자는 오른손을 보고 여자는 왼손을 본다는 이 논리는 전혀 맞는 논리가 아닌 것입니다. 뭐 왼손잡이도 있고 오른손도 있고 주로 많이 쓰는 쪽으로 손금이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이고, 그 뭐 남자라 여자라 그래서 왼손을 봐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한다면, 손금을 제대로 본다면 맞지 않는 논리가 되겠죠. 예를 들면 여자는 왼손을 본다 그래서 왼손을 봤는데 뭐 흔한 말로 생명선도 끊어져서 뭐 건강도 안 좋고 두뇌선도 짧아서 공부도 못하고 감정선도 뭐 제대로 발달하지 못하고 짧아서 뭐 성격도 안 좋고 이런 식으로 풀이가 됐는데 오른손에 여성분의 오른손을 풀이를 해봤더니 웬걸 그 정반대로 생명선도 길고 잘 발달이 돼 있고 두뇌선도 적당하고 운명선도 적당하고 태양선 뭐 재물선도 다 있다면 여성의 풀이는 정반대의 엉뚱한 풀이들로 맞지 않겠다, 맞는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손금은 양손을 다 보는데 오른손을 중점적으로 이제 그 삶의 그 흐름을 다 보고 왼손은 그 타고난 선천적인 운이나 기본적인 운세들을 같이 살펴봐야 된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뭐 이 손금도 너무 말만 많고 그렇다 보니까 차라리 어떻게 보면 없는 게 이런저런 소리 안 듣고 더 좋을 수도 있는 것이 손금이고, 그런 상황이니까 그 현 상황들을 어디서 만약에 손금을 보셨다면 참고를 하셔서 어떤 생활을, 생활의 지표로 삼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 아닌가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손금을 볼 때 뭐 이 이야기를 종합하면 이 다 태양선, 운명선 이런 그 오 대 선들이 다 좋게 나타나진 않는다. 그리고 손금은 계속적으로 변해간다. 또 성실한 삶을 살고 운세가 안정적이 되면 그런 좋은 손금들이 나타나기 시작한다. 그리고 또 사십 대까지의 고생들을 많이 하시다 보면 오십 후반 쪽으로 태양선, 운명선, 재물선들이 자세, 다시 잘 발달을 해서 말년 이후에 운세가 좋게 나타날 수도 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, 특히 왼손은 여성, 여성이 왼손을 본다, 뭐 남성은 오른손을 본다, 이것은 맞지가 않습니다. 양손 다 전체적으로 잘 살펴보는 것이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논란이 발생하고 있는 이 손금에 관해서 전체적으로 안내 말씀을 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